소영이는 미국에서 시카고 음식 장사도 했었어요.
아, 나 심심해. 거꾸로, 거꾸로 서서 돌이나 갖고 놀아야 되겠다.
분위기 너무 여행 갔어요.
아, 나 심심해. 멋진
지난번
볼케이노 가재네요.
있을 때 너무
혼자서도 잘 놀아요. 돌 쌓기도 하고 돌 갖고 장난치기도 하고. 우리 집에서 일 년 넘게 살았는데 잘 크고 귀여워요.
진성 씨가 진성 씨가
돌 갖고 노는 거 보세요. 참 재밌어요.
양주먹이는 꼭
거꾸로 서서 물구나무를 서면서 이렇게 놀고 있네요.
아, 매주에?
아, 재미없다. 이제 그만 놀까? 그래도 참 재밌네요.